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랍더비트에서 트로우를 만들고 있는 심규민 대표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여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트로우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법인을 설립해서 캡스톤 파트너스와 케이비인베스트먼트로부터 시드 투자를 받아서 지금까지 운영해오고 있고, 작년 사월에 서비스를 출시한 상태입니다. 트로우는 캔버스에 비디오를 더해서 업무 절차를 단축시키는 서비스인데요. 사실 이제 캔버스라고 함은 어, 화이트보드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트로우라는 말의 뜻은 talk plus draw라는 뜻으로 캔버스 위에 그리면서 설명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즘 협업 화이트보드 서비스 시장이 정말 치열한데요. 어, 특히 코로나 시대에 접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재택근무와 원격근무를 하게 되고, 특히 이 여기에 나와 있는 미로 같은 서비스들을 협업, 협업 툴로 사용하면서 어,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미로 서비스는 어, 데카콘이 될 정도로 성장을 했고, 수많은 회사들이 화이트보드 서비스를 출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애플마저도 최근에 어, 화이트보드 서비스를 출시를 해서 프리폼이라는 서비스를 출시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화이트보드 서비스에 열광을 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요즘 툴들과, 툴들이 굉장히 많고 다뤄야 하는 업무 데이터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어, 사람들이 원격 근무를 하게 되면서 사무실에 있는 회의실에 있는 칠판이 없어졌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업무 데이터들을 한 번에 한 화면에 모아놓고 볼 수 있는 화이트보드 서비스가 인기를 끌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 이런, 이러한 화이트보드 서비스는 장점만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툴의 문제점이라고 하면 오히려 이, 이런 화이트보드 서비스의 단점은 한 화면에 모든 데이터가 있다는 점에서 발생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왼쪽에 있는 미로 서비스에서 대표적으로 설명을 하는 예시를 가져온 것인데요. 어, 보면 통화를 하면서 미로, 미로에 있는 화이트보드를 조작을 하고 편집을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딱 보시기에도 화면에 있는 개체들이 정말 많고 어디서부터 탐색을 해야 될지 봐야 할지 알기가 어려운데요. 그래서 실제로 유저들은 문서 복잡도가 증가하게 되면서 화이트보드 서비스를 쓸 때 필수적으로 영상통화를 하며 동시에 편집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부분을 업데이트를 했는지를 영상으로 촬영해서 상대방에게 보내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캔버스 특성상 다른, 다른 데이터들을 캔버스에 몰아넣어서 한 번에 보는 것은 쉽지만 캔버스에서 있는 데이터들을 다른 툴로 다시 옮겨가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캔버스 데이터의 특성상 굉장히 순서도 없고 어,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메, 이메일이나 messaging 서비스들은 대체하지 못하고 어, 캔버스 서비스를 씀에도 불구하고 여러 데이터들은 여전히 통합되지 않은 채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캔버스에 비디오 개념을 더해서 트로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캔버스는 특수하게 만들어져서 모든 유저들의 과, 그 편집 과정이 녹화가 되고요. 그로 인해서 편집이 끝남과 동시에 인스턴트 비디오를 자동으로 생성해서 링크로 상대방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이렇게 생성된 비디오는 문서로 변환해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발표한 내용들은 저희 트로우를 통하여 이제 녹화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네, 어, 잠시만요. 네, 제가 말했던 내용들이 이렇게 텍스트로 인식되어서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서버에서 처리를 해서 제가 말했던 문장을 다 나누어서 하나하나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성된 데이터는 이렇게 비디오 플레이어처럼 다시 영상을 재생해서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한번 재생을 해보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랍더비트에서 트로우를 만들고 있는 심규민 대표라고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영상으로 다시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서비스에서 이야기하는 모든 내용들, 편집되는 모든 내용들은 다시 영상으로 재구성될 수가 있고요. 어, 특히 그렇기 때문에 저희 서비스에서 여러 명이 들어와서 동시에 녹화를 할 수도 있고 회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저들이, 유저들이 업무를 할 때에는 문서, 캔버스 문서에서 바로 회의를 시작할 수 있는 동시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모든 과정들의 업무 로그 비디오를 자동으로 생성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회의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이나 다른 타임 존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follow-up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어, 특히 방금 보신 것과 같이 어, 여러 비디오 데이터를 마치 블로그 글처럼 변환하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회의했던 내용들을 어, 자동으로 회의록으로 만들어주고 문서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 서비스는 Product Hunt에 런칭 소식을 알렸고 어, 그 결과 이제 Second Product of the Day Week을 차지했고 어, 특히 국내 유저들뿐만 아니라 해외의 다양한 유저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네, 저희의 서비스는 단순히 캔버스에 영상 캡처를 더한 것이 아니라 특별한 기술이 사용되었는데요. 어, 저희는 자체 개발한 vector based video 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의 영상 서비스들은 영상을 녹화한 다음에 인코딩을 하고 업로드를 하고 굉장히 큰 용량을 차지하면서 그 다음에 편집도 하나하나 해줘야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는데요. 업무하기도 바쁜데 그런 부분들은 자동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서비스는 영상 인코딩 없이 바로 캔버스로 마-, 그 기록한 내용들을 다시 영상으로 실시간으로 재구성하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다른 비디오 서비스 대비 트래픽 비용이 팔십 퍼센트 이상 절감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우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분석돼, 그렇게 생성된 비디오는 모두 검색 가능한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러한, 이러한 업무 내용들을 다시 찾아보거나 아니면 분석하는 데 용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 이렇게 생성된 영상들을 다시 재구성해서 편집을 하는 것은 몇 번의 클릭만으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어, 영상을 만들기도 굉장히 쉬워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를 비디오의 문서화라고 부르는데요. 어, 업무, 업무하면서 생겼던 이제 회의 내용들이나 아니면 상대방한테 보낸 내용들을 전부 검색할 수 있고 쉽게 클릭만으로 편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러, 이, 이것을 문서로 변환해서 이슈 tracker에 붙여 넣는다든지 하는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회의가 끝나고 나서 회의록을 별도로 작성을 해야 된다거나 하는 업무 오버헤드가 굉장히 줄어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현재 로드맵은 지금 여기까지, 지금까지는 저희가 기본적인 영상 캡처 시스템과 어, 재생 시스템을 만들어 왔고요. 앞으로는 여러 가지 업무용 익스텐션과 어, 특히 뭐 모바일 앱이나 에이아이와 연계된 요약 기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차차 출시해 나갈 계획입니다. 현재 서비스에서 저희가 아직 업무 기능은 조금 더 보강되어야 하고 비디오 기능은 거의 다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어, 크게 저희가 두 가지 시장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 쉽고 간단한 영상 메이커로서의 초기와 그 다음에 기업용 협업 툴로서의 후기로 이야기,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당장에는 이제 교육 쪽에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쉽게 강의 영상을 만들 수가 있고 그 부분을 공략해서 어, 이제 교육 시장을 위주로 초기 고객을 확보하고 피드백을 받아나갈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다음 주에는 카이스트랑 이제 카이스트에 있는 부속기관이랑 계약이 예정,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이제 저희가 어, 여러 업무용 확장 기능들을 더 만들고 나면 이제 기업용 협업 툴에 더 집중을 해서 마케팅을 하고 특히 해외 유저들이, 해외 유저들을 많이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 pricing 모델은 어, 이 분기부터 유료화를 시작을 할 건데 한 달에 팔 달러의 구독 모델로 제공이 되고 추후 고도화할 수 있으면, 고, 고도화를 한다면 어, 더 pricing 모델을 프리미엄 플랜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경쟁사로 생각되는 미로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basic plan이 팔 달러고 프로 플랜이 십육 달러로 되어 있는데요. 어, 미로 서비스를 사용하는 것보다 저희 서비스를 사용하는 것이 더 적은 서비스를 결제를 해도 되고 더 효율이 높은, 높은 지점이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타당한 계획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당장 이제 비디오, vector based 비디오 기술을 개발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여-, 녹화 기능이 없는 캔버스 서비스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른, 빠른 개발 속도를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유저들의 데이터를 이제 보관하고 분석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의 장점이, 어, 발휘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의 지표는 Product Hunt 런칭 이후에 빠르게 늘고 있고, 저희 올해 목표는 유료 유저를 천 명 이상 확보하고, 어, Pre-A funding을 받는 것입니다. 네, 저희 팀은 현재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엔트리 교육연구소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네이버에 exit한 뒤에 지금 이 회사를 스타, 창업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여러 우수한 인재들과 같이 트로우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트로우는 원격 커뮤니케이션을 가속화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더 노력할 것이고, 어, 비디오에 캔버스를 더한 이 컨셉이 앞으로 시장에서 훨씬 더 좋은 반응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